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주옥순 엄마부대 대표님이 성도들 데리고서 예수비전교회를 찾아왔었죠. 교회 앞에서 진을 치고 스피커 틀고 마이크 대고서 소리 소리 내면서 저에 대해서 비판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래도 감사한 거는 전광훈 목사님이나 조나단 목사님 수준은 아니더라고요. 조나단 목사님, 전광훈 목사님은 쌍욕하죠. 반말하죠. 님자도 안 붙이죠. 주옥순 대표님은 다행히 님자를 붙이더라고요. 옆에서 맥다니엘, 김민웅 형제였건데 막 반말하니까 그것도 제지를 시키더라고요. 이런 면에서 역시 기본 인격은 돼 있으시구나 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방송을 들으면서 거기서 앞에서 외치는 소리를 들으면서 제가 의아한 게 있어요. 참다 참다 왔다. 참다 참다 왔다. 뭘 참았다는 건지 저는 이해를 잘 못하겠어요. 제가 저를 보고 사랑제일교회 성도들을 이단 취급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사랑제일교회 성도들을 이단 취급한 건 없습니다. 가스라이팅 됐다 이 표현을 썼었죠. 그리고 저를 향해서 막말을 한 분은 전광훈 목사님이고 조나단 목사님이죠. 사탄의 배필이다. 근데 주옥순 대표님 왜 이런 부분은 얘기를 안 하시나요? 마귀다. 저를 보고 대놓고 조나단 목사님이 마귀라고 그랬죠. 왜 이런 것들은 언급을 안 하시나요? 미친 쓰레기 불태운다. 미친 개. 이런 것들을 진짜 막말로 쏟아부은 사람들은 전광훈 목사님 쪽 사람들이거든요. 같이 왔던 맥다니엘 저를 조롱하면서 비웃고 암수달 암수달 했던 거, 왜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언급을 안 하죠? 형평성이 있어야 되잖아요. 공평해야 되잖아요. 이런 부분이 참 문제가 됩니다. 사실은 이제 이런 부분보다 더 문제는요, 권사님이 사람들 끌고서 교회를 쳐들어왔다는 거예요. 교회를. 수요 예배 드리기 2시간 전에 교회 와서 그 난리를 쳤다는 거예요. 이거는요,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이 아닙니다. 정당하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악한 영적인 흐름이 흘러간다고 제가 수없이 반복해서 말했잖아요. 그게 맞는 거예요. 근본적으로 잘못된 거예요. 이제 시작이랍니다. 끝까지 가겠답니다. 뭐 이제 시작이다. 끝까지 가겠다. 얼마든지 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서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종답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사람의 종이 되지 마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산상수훈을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5장, 6장, 7장입니다. 7장의 이제 결론 부분이죠. 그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그때 내가 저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제가 이제 주옥순 대표님의 연설을 뒤에다 붙여놓을 건데 그 대표님의 연설이 정당한지 찾아보세요.
주님이 모르신대요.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예수님이 내게서 떠나가라 말씀하시면은요, 그 심각한 거예요. 그 갈 데가 지옥밖에 없는 거예요. 저는 말씀에 입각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이 뭐죠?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지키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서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집을 반석 위에 놓은 연고요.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지키지 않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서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져 무너짐이 심하리라. 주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 지키지 않는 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말씀을 듣고 지키지 않는 것, 그게 불법을 행하는 자죠. 내게서 떠나가라리라. 주님이 불법을 행하는 자, 말씀을 지키지 않는 자에게 떠나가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전광훈 목사님은 말씀을 지킵니까? 안 지키고 있죠. 같은 산상수훈 마태복음 5장에 형제를 향해서 라가라는 자는 공의에 잡히게 된다. 또 미련한 놈이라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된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욕하는 사람, 형제를 향해서 욕하는 사람 지옥불에 들어간다. 그러면 말 바꿀 거예요? 형제가 아니라고. 사탄의 배필이라서 욕을 했다고 그렇게 말할 겁니까? 그래서 심하보 목사님이 사탄의 배필에서 욕을 한 거예요? 박영호 목사님이 사탄의 배필에서 욕을 한 거예요? 이상민 목사님이 사탄의 배필에서 욕을 한 거예요? 황교안 대표님이 사탄의 배필이라서 욕을 한 거예요? 말이 안 되는 소리이잖아요. 왜 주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들바들 떨질 않습니까? 왜 그렇게 교만한 모습을 보입니까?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절대로 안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주옥순 대표님의 모습에 대해서 실망하고 그리고 그동안 후원했던 것들 그리고 지지했던 것들에 대해서 후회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뭐 제 유튜브 채널에 달린 댓글만 해도 어마어마하고요. 그거 말고도 진짜로 많더라고요. 안타까운 일이죠. 원래 본분으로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사람의 종, 인간의 종이 되지 마시고 주님의 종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영상, 주옥순 대표님의 영상, 우리 교회까지 사람들 데리고 쳐들어와서 교회 앞에서 예배 직전에 외쳤던 영상 여러분이 들어보시고 여러분이 직접 한번 판단을 내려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잘 분별이 되시리라고 확신을 합니다. 여러분, 주님만 바라봅시다. 주님만 두려워합시다. 주님에는 그 어떤 것도 우리 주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에는 그 어떤 것도 우리 절대적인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이걸 꼭 기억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
더 이상 그만하시라고. 이제 부활절을 기점으로 저희들이 왔습니다. 부활절까지는 계속 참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안희환 목사님의 그 교만함을 우리들이 깨트리려고 권사가 왔습니다. 이제 권사가 목사를 어쩔 수 없이 우리도 비판하러 왔습니다. 이제 교계의 최고의 원로 목사를 비판하고 비난하는 안희환 목사, 젊은 목사를 더 이상 우리가 방치할 수가 없어서 왔습니다. 우리는 교회 권사고 여기 교회 집사님들입니다. 어떻게 사랑제일교회 성도를 이 정신 이상자로 몰고 그리고 이단으로 몰고 지옥 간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까?
자기가 하나님이야, 자기가 하나님.
안희환 목사님 듣고 계십니까?
듣고 있나?
조용하세요. 제 말을 때는. 더 이상 안희환 목사님의 이 교만함에 우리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을 뵙고 제가 목사님이 우리가 낸 헌금을 1,000만 원을 희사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당신이 그렇게 전광훈 목사를 비판한다면 돈 1,000만 원 우리 성도들에게 주십시오. 우리가 그 돈을 가지고 애국하는데 보태 쓰겠습니다. 당신은 목사로서 완전히 좌익 공산주의자들이 좋아하는 전광훈 목사 까기에 앞장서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안희환 목사, 우리 성도로서 제가 권사인데 나이를 보는 한참 아래입니다. 어떻게 이런 행동을 할 수가 있습니까? 당신 뒤에 저 이동옥이, 오늘 이동옥이 여기서 잘 만났어요. 제가 확실하게 따졌어요. 이동옥이가 목사님, 전광훈 목사님이 저 코로나 환자 그리고 광화문 광장에서 집회한다고 제가 알기로는 돈을 5, 6천만 원 가까이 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참다 참다 못해서 오늘 공개합니다. 안희환 목사 제대로 들으세요. 이동호 회장은 목사님이 광화문 광장에서 코로나 집회한다고 변호사비 그 정도로 대줬습니다. 여러분 이런 목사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그리고 안희환 목사도 열심히 애국활동에 앞장선다고 해서 헌금을 1,000만 원 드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양반아!
여러분, 그것이 다 우리가 내는 헌금입니다.
도리를 점령해. 어? 너도 마찬가지야.
다 지나가시라고.
도리를 점령해.
지나가라고.
어?
지나가라고.
도리 점령하지 마.
지나가라고.
나도 시민이야.
시민인데 어쩌라고? 어쩌라고?
자, 경찰관이 우리가 여기 불법을 저지르고 있습니까? 통로 비워놨습니다.
아, 지나가면 되는데 왜 반발을 해?
저 보내주세요.
지나가면 되는데 왜 시비 거냐고. 그냥 지나가라고. 누가 못
세상에 전광훈 목사님을 이제 비판하다가 비난하다가 이게 안 맥히니까 이제 성도들까지 정신병자로 몰아가고 우리 성도들을 완전히 미친 인간으로 몰아가는 안희환이는 잘못된 것입니다. 안희환 듣고 있습니까, 목사님? 네. 일부러 시비 걸러 왔어요.
안 가잖아. 안 가고 일부러 저러잖아.
자, 그러면 우리 안희환 목사, 사랑제일교회 성도들이 정신병자입니까? 안희환 목사님은 우리 사랑제일교회 성도들을 정신병자로 몰아갔습니다. 그리고 교계 원로 목사님을 모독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는 성도들이기 때문에 안희환 목사님이 저렇게 하다가 어느 정도 시점에 가서는 중단하겠지 그랬는데 지금 오늘 이 자리에 이동욱이가 왔어요. 이동욱이가 왔는데 제가 이동욱에게 확실하게 얘기했습니다. 꼼짝 못하고 도망갔습니다.
맞아요, 도망갔어요.
도망갔습니다. 이동욱이. 이동욱이한테 전광훈 목사님이 수천만 원을 줬습니다. 변호사 비용 하라고. 그런데 전광훈 목사에게 이렇게 인간이면 인간적으로라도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맞아요.
그런데 이 안희환이하고 안희환 목사랑 이렇게 전광훈 목사님에게 뭐 매일 이 목사가 얼마나 할 일이 없으면 가게, 교계 원로 목사 게임도 안 되는 그런 정신을 가지고 전광훈 목사를 비난하고 전광훈 목사님 교회 성도들을 비난하는 거 우리 절대로 참을 수 없습니다.
맞아.
이제부터는 이제 우리가 시작합니다. 이제 주일날 여기 옵니다. 우리가 예수비전교회 성도님들 제대로 정신 차리십시오. 우리는 안희환 목사를 절대 비난하지도 않고 비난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안희환 목사님께서 계속적으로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님을 이렇게 비난하고 성도들을 모욕하는 거 이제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서 우리가 왔습니다. 이 예수비전교회 성도님들, 왜 우리가 여기 오겠습니까? 당신 교회 안희환 목사님이 하는 행위를 보십시오. 이게 정상적인 사고를 가진 목사인가? 정상적인 목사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병원으로 가셔야 됩니다. 네, 이거 정신적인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안희환 목사님, 계속 이렇게 하실 겁니까? 이제 우리 오늘부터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지금까지 많이 많이 참아왔습니다. 당신이 그렇게 비난하는 전광훈 목사님, 그분은 이 시대적인 사사입니다, 여러분. 김진홍 목사님이 사사라고 인정해 주셨어요. 교계 원로가 사사라고 인정을 해줬는데 안희환 같은 이런 목사님께서 전광훈 목사님 그리고 그 교회 성도들을 모독하는 거 이제 우리 성도들이 절대 참을 수가 없습니다.
참을 수 없어요.
여러분, 안희환 목사님, 우리는 당신을 불쌍히 여깁니다.
아멘.
당신이 그렇게 하는 거 뒤에 어떤 백그라운드로 그렇게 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는 안희환 목사님이 불쌍히 생각합니다.
그렇지.
우리는 긍휼히 생각하고 지금까지 참아왔습니다.
맞아요.
당신이 하루에 수십 개 방송을 올려도 우리가 참아왔습니다.
맞아요.
제가 이동욱이를 너무 잘합니다. 이동욱이 지금 도망갔습니다.
도망갔어.
너 그런 식으로 하면 이제 지금까지 참다 참다 제가 오늘 나왔습니다.
진짜 참았어요.
많이 참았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하면 그만하겠지 이랬는데 이 사람들이 도가 지나쳤기 때문에 이제 안희환하고 저하고 맞짱을 뜨겠습니다. 이제.
그렇지.
안희환 정신 차려요, 목사님. 우리 엄마 부대 아시죠?
그렇지.
끝까지 합니다.
끝까지 해. 이게 엄마야.
이제 여기 옵니다.
이게 엄마야.
우리는 참다 참다 엄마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용서하려고 했는데 이거는 도가 지나쳤습니다.
지나쳤죠.
어디 감히 자기도 목사면서 원로 목사 연세도 있으신 분들을 다 비판하고 비난하고 다 비난해요.
다 비난해요? 다 까요? 자기가 하나님이에요. 자기가 하나님.
아니요! 정신 차려요, 목사님.
자기가 하나님이에요, 진짜로.
제가 오늘은 이렇게 좋게 하고 가지만 엄마 부대 쳐보세요.
엄마 부대 주옥순을 쳐보시면 아실 겁니다. 우리는 이 나라를 위해서 활동한 사람들입니다. 지금 전광훈 목사님께서 안희환에 대해서 굉장히 긍휼히 여기려고 애쓰고 계십니다. 어떻게 안희환 목사님이 감히, 진짜 감히 대한민국의 기독교 성도들을 모독하고
그렇지.
자기보다 연배인 이 국가를 위해서 모든 것을 바쳐서 하는 사람을 비난한다? 이것은 인간적으로라도 이건 잘못된 것입니다. 응?
성경 따르고 있어.
사랑제일교회 성도들을 뭐?
이단 지옥에 간다?
이단? 지옥에 간다?
이런. 아우.
안희환, 안희환 정신 차려.
지가 하나님이야.
나 엄마 부대의 주옥순이야.
자기가 하나님이야. 자기가 하나님. 어?
내가 문재인하고도 싸우는 사람이야. 너 같은 거 이제 오늘은 우리가 이렇게 좋게 하고 가지만 너 방송이고 이렇게 하면 이제는 안 참아.
용서하면 안 돼.
절대 안 참아.
말도 안 돼.
안희환 각오하세요. 내가 오늘까지는 안희환 목사님으로 존중합니다. 이동호, 내 이제 용서 안 합니다.
얘도 용서하면 안 돼요.
이제 용서 안 됩니다.
표정이 약해.
오늘 이동호한테 내가 얘기했습니다.
정확히 얘기했지.
정확하게 집었습니다.
이동욱.
이동호, 우리가 전광훈 목사님이 너한테 기부한 금액이 내가 알기로는 5천만 원이 넘을 것 같습니다.
얼마야? 얼마야? 야, 이제! 아이고야.
이렇게 자기가 고생한다고 진짜 열심히 하라고 나라를 위해서 하라고 그렇게 해준 사람을 이 이동호, 이 파렴치한 인간입니다.
먹튀도 이런 먹튀. 이동욱이.
이동호 안희환 목사님, 안희환이라고 하지 마세요.
아니.
목사님이라고 붙이세요.
아니요, 목사님.
일단 존중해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안희환 목사님, 이제 엄마 부대 주옥순이가 누군지 아실 겁니다.
아니요, 목사님.
우리는 한 번 물면 절대로 놓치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본때를 보여줘, 나 어디다 대고 이단이라고.
오늘은 저희들이 이런 차원으로 여러분들에게, 저 안희환 목사님에게 말씀드리고 가지만, 목사님이 오늘부터 이 유튜브에 어떻게 올리느냐에 따라서 이제 행동하고 우리는 끝장을 봅니다.
해야 돼. 끝장 봐야 돼. 시간 지났어. 끝났어.
주옥순은 통진당을 해산시킨 사람입니다.
그래.
용서하지 않습니다. 참을 만큼 참아왔습니다.
참을 만큼 참았어.
사랑제일교회 성도들을 완전히 모독하고 대한민국의 기독교 교계 원로들을 모독하는 안희환 목사님, 이제 시작입니다. 우리는
이제 시작.
이제 시작하는 겁니다. 사랑제일교회 성도들을 정신병자로 몰아가고
아, 진짜 짜증나.
우리를 지옥으로 간다고 하고 안희환 목사님 그 했던 발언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됩니다.
맞습니다!
이제 우리가 책임지게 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맞습니다!
정신 이상자로 몰아가고 이 성도들을, 우리 성도들을 이상하게 몰아간 안희환 목사님, 이제 시작입니다. 주옥순이를 인터넷에 쳐보십시오. 어떻게 돼 있나. 대한민국의 가장 악질적인 통진당을 해산시킨 우리 엄마 부대입니다.
독수으로 싸워.
이제 우리는 한 번 물면 절대로 놓치지 않습니다. 이제 주일날도 여기 옵니다.
그렇지?
끝장을 봅니다. 우리는.
끝장 내자, 그냥. 가자!
이제 시작입니다. 안희환 목사님, 반드시 목사님답게 우리들이 감동 먹을 수 있도록 하십시오.
아니.
그렇게 하면 우리는 여기 오지 않습니다.
지금 그 사이에 영상을 하나 또 올렸답니다.
어떤 거 올렸어요?
또 올렸어.
모르겠습니다.
그래요?
이야.
아니, 올려도 괜찮아.
괜찮아.
아니, 그렇게 올릴 필요 없고, 아니, 우리는 여기 우리가 계속 오면 돼요.
그만 좀 인터넷 좀 끊어라, 진짜. 징그럽다, 징그러워.
계속 오면 돼요.
교회에서 다 나오래.
아니, 인터넷 좀 끊어. 지금에도 또 하나를 올려. 안희환 씨.
자, 이렇게 하지 마시고, 자, 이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우리는 오늘 이렇게 정도로 하면 됩니다.
아니, 진짜, 이거 진짜, 이건
안희환 목사님, 안희환 목사님 나이가 어떻게 되죠?
아니야.
대한민국의 국가 원로 교회 목사들을 다 모독하고 있는 안희환 목사님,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제가 벌써부터 오고 싶었는데도, 자, 우리가 이 부활절까지는 참자.
참았어, 참았어.
참고 참아왔습니다. 이제 안희환 목사님 정신 차리세요. 나 교회 권사예요, 권사. 권사 자체 목사가 욕먹으면 되겠어요?
맞아.
이거는 교계가 부끄러운 일입니다. 제발 정신 차리고 우리가 오늘 이렇게 와서 하고 가면 이제 시작입니다. 누가 이기나 한번 끝장을 봅시다.
보자.
우리 제 아시죠? 주옥순 치면 다 나옵니다.
유명하죠.
끝까지 우리는 해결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안희환 목사님에게 한 말, 예, 자, 우리 한 말씀.
아, 우리 엄마 부대. 아, 시원하게 하세요, 시원하게.
자, 가만히.